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이번에 신년 수련회 같이 못 가신 분들은 오늘 처음 뵙는 분들 계실 텐데 인사드리고요. 자, 이 시간에 이따가 우리 같이 또 공예배 이후에 함께 식사하면서 교제할 수 있는 시간을 갖긴 하겠습니다만은 또 혹시 그동안에 못 본 분들이 있으면 새해 인사 좀 나눌 기회를 드릴게요. 짧게 우리 교제하는 시간 요 가운데로 나오셔서 또 오늘 우리 제임스 형제님의 sister and brother in here to have a time, family time, and say hello to them as well. 자, 일어나셔서 가운데로 나오세요. 지금 우리 김석 형제도 오랜만에 나오시고 새해 인사 좀 하세요, 서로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인사 좀 하십시오.
유중이 여기 있지도 않는데.
Then you take.
아직 없잖아요. 안 왔잖아요.
온 거 아닌가?
운자가 임자예요.
물이 왔나?
아직 방학 중에 한국이나 타지로 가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돌아오지 않아서 평소보다 좀 적게 오긴 했지만은 새해 첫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환영드리고요. 특별히 5대양 6대주에 계시는 해외에 계신 우리 CMC, ex-CMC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CMC에서 대표로 인사드립니다. 제가 지금 카메라에다 대고 인사했습니다. 받으신 주보 보시면 몇 가지 광고가 있는데, 세진자매님 기도해 주셨듯이 오늘 뜻깊은 날입니다. 우리 이름이 이든이 유아 세례식을 광고 이후에 하도록 하겠고요. Winter Navajo Mission Trip, 제가 이번에 가지 못해서 마음이 좀 편치 않습니다만은 다운타운에서 용감하게 우리 엄상원 형제가 대표 선수로 출전하게 되고 총 14명의 형제 자매들이 이제 uptown 다음 주죠? 다음 주입니까? 다음 다음 주입니까?
다음 주죠. 윈터 미션 2박 3일간 다녀오는데, 이제 그래서 이번 주 목금토죠? 목금토에 다녀오는데 잊지 말고 기도해 주시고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저희 교회가 처음으로 신년 새벽 기도회 한번 일주일간 해보려고 합니다. 이번에 많은 분들이 갔다가 돌아오시는 이후인 1월 21일 그 월요일, 마지막 주 월요일 토요일 6일간 집중으로 이 자리에 모여서 기도하려고 합니다. 직장 다니시는 분들 또 학교 다니시는 분들 아예 결심하시고 여기 오셔서 7시에 기도하시고 그 다음에 기도하시고 베이글 드시고 베이글 혹은 그 아침 식사하시고 직장 출근하면 됩니다. 광익 씨 아셨죠? 한 해를 기도로 시작하시면 또 용기 있게 충만하게 시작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. 기억해 주시고요. 지난주 몇 주 동안 오신 우리 박현정 자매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나오셨고요. 이제 함께 저희 교회에서 교제할 수 있기 바라고요. 교인 동정 이번에 보시면 우리 김성태 형제님 늘 그 자리에서 또 묵묵하게 자리를 지켜주시고 출장이 잦아서 또 몇 주 안 보이시기도 하시지만은 이제 뉴욕이 좀 좁아서 해외로 진출하기로 마음을 잡수시고 아시아 쪽에 조직을 좀 키우겠다고 홍콩으로 가시기로 결심을 하셨어요. 그래서 이미 일은 이미 시작했습니다. 시작해서 이번 수요일날 출국하죠. 그래서 성태 형제가 먼저 가시고 자리를 잡아놓으면 뒤에 그 여왕 되신 우리 지혜자매님께서 살포시 가시면 되리라고 생각을 하고요. 오늘 그 예배 이후에 우리 성태 형제가 귀하게 소장하고 계시던 개인 소장품 무료 증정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시고 나중에 뒤로 오시면 각종 전자제품 또 즐겁게 보시던 신앙서적과 여러 종류의 다양한 종류의 그런 소장품들을 다 기증하고 가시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나중에 뒤에 나오셔서 보시면 그냥 무료로 thank you하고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. 미영자매님 우리 플로리다에 다녀오셨고요. 유주형제님 오셨어요? 아직 회복이 안 됐나요? 뉴욕은 돌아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.
그 외에 여기 나와 있는 10여 명의 아직 출타 중이신 분들을 기억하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말씀 보겠습니다. 오늘 찬양팀에도 못 쓰신 우리 장자연 자매님 새해부터 감기로 많이 고생하셔서 찬양 대신 미디어팀으로 오늘 한 주 봉사하시기로 하고, 오늘 말씀 읽는데도 힘들어서 우리 승미 자매님이 귀하게, 네? 우리 저기 유아세를 한다고 얘기해놓고.